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을 향해서 갈릴리 지역을 떠나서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다가 마르다의 가정에 방문을 하셨습니다. 지금 같으면 이제 미리 전화를 통해서 예고를 하잖아요. 내일쯤에 들어가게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리고 또 몇 시간 후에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를 할 텐데, 그 당시에는 뭐 통신수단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느닷없이 예고 없이 방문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 예수님이 갑자기 여러분 집안에 찾아오셨다고 생각해봐요. <laughs> 그러면 얼마나 놀라겠어요. 얼마나 그 다음부터 이제 부랴부랴 준비해야 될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러니까 마르다는 지금 정신없이 막 진짜 음식도 준비하고 반찬도 만들기 시작하고 하면서 막 분주히 준비를 합니다. 식사 대접을 위해서 일하는 거죠. 그런데 바빠 죽겠는데 마리아는 이게 얌체처럼 <laughs> 언니 이게 바쁜데도 도와줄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 발 아래 앉아서 열심히 <laughs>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르다 마음 가운데 짜증이 막 올라오는 거죠. <laughs> 저 얌체 봐라. 근데 예수님을 향해서 좀 그 상태를 묵인하고 용인하는 예수님도 에게도 조금 섭섭한 마음이 마르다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리아에게 직접 얘기하지 않고 예수님에게 내가 이렇게 바쁜 줄을 주님 아실 텐데 마리아를 명해서 좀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해주소서, 그렇게 예수님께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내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몇 가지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얼른 읽혀지는 대로 우리가 결론을 내리고 적용을 하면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봉사보다 예배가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심방 받을 때 예배에 집중하자. <laughs> 뭐 이렇게 적용할 수 있겠죠. 물론 뭐 타당한 결론입니다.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본문이 그렇게 간단하게 결론을 도출할 만한 그 단순한 본문은 사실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마르다를 통한 교훈이 무엇인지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본질이라는 거에 대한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참 귀한 내용이 오늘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건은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베다니는 그 예루살렘 근처예요. 근데 누가복음 10장에 앞서 있었던 그 두 개의 사건, 연속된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앞에 있었던 사건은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와서 선생님, 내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율법에는 뭐라고 기록되어 있고 너는 어떻게 이해하느냐? 하나님을 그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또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여호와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고 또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내 말이 맞다. 그대로 행하라. 그랬더니 그 율법 교사가 내 이웃이 누굽니까? 그래서 등장한 비유가 선한 사마리아인의 그 이야기입니다. 그 내용이 이 사건 바로 앞에 있었고요. 그리고 그 앞에 있었던 거는 70명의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사마리아 각 고을과 또 각 집으로 파송하셨지요. 그래서 천국 복음을 증거하고 또 귀신 들린 자는 쫓아내고 또 병든 자는 고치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에 왔음을 전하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 사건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두 가지의 그 앞서 있었던 두 가지 사건은 사마리아 지역 쪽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이 마르다에게 말씀하신 이 사건은 마르다는 그 예루살렘 근처의 베다니에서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시간적으로는 이어지는 사건은 아니었어요. 좀 뒤 이후에 예루살렘 근처로 이제 더 가까이 가셨을 때 일어난 사건인데, 누가는 의도적으로 이 사건을 앞당겨서 이 앞에 있었던 두 사건과 연결을 시켜요. 그러니까 어떤 <clears throat> 이 시간적 순서의 배열이라기보다는 신학적 그 주제에 의한 배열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본문이 왜 어려운가 하면은 이 앞에 있었던 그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 그러니까 어떤 유대인이 예루살렘에서 그 여리고로 향해 이렇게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잖아요. 그래서 엄청 두드려 맞고 옷도 다 벗겨지게 된 상황 속에서, 절박한 상황 속에서 제사장도 보고 그냥 지나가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갑니다. 근데 사마리아인이 불쌍한 사람을 보면서 긍휼히 여겨서 포도주를 붓고 또 상처를 치료해주고 자기의 나귀에 태워서 주막으로 가서 밤새도록 정성껏 간호를 하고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또 부족하면 내가 어디 갔다가 오다가 내가 갚겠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율법 교사와의 대화와 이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은 뭐죠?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념과 이론으로 가지고 있으면 안 되고 실천해야만 사랑이다라는 것을 배우게 되는 거잖아요. 실천하고 사랑은 행동이라는 거죠.
행동하지 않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라는 그런 교훈인데, 그런데 이해가 안 되는 것은 그 뒤이어서 있는 이 본문은 뭐냐면, 이 사랑의 실천을 누가 했는가 하면 마르다가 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예수님 오셔서 분주히 막 봉사하고 그래 음식을 만들고 하는 거는 사실은 예수님을 잘 대접하려고 하는 선한 마음에서 그런 거죠. 사랑의 실천이었고 행동이 마르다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마르다의 불평을 수용하지 않고 마리아를, 그 동생 마리아를, 예수님 말씀을 들었던 마리아를 편들어 주신단 말이죠. 이것이 이 본문의 흐름상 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는 귀한 내용입니다. 그 전에 있었던 그 70명을 예수님께서 각 고을로 또 마을로 파송하셨던 그 예수님께서 70명이 아, 주님, 내가 예수 이름을 명하니까 귀신도 놀라서 떠나가더이다 하면서 그 복음 사역을 통해서 성령의 능력을 경험했던 것들을 기뻐하면서 돌아와서 막 예수님께 자랑하고 또 보고를 할 때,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어떤 말씀이셨죠? 누가복음 10장 20절 말씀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을 위한 어떤 사역과 또 열매와 성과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라는 것. 그러니까 복음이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순종하는 마음으로 전도도 하고 선교도 하고 하지만 정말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장중에 내 이름 석자를 새기심으로 나를 사랑하셨고 내가 죄인이요 괴수였으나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용서함 받은 이 복음에 대한 감격과 은혜가 내 안에 충만한 그것이 더 우선적으로 중요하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지요. 지난주에 우리 그 파이디온 선교회에서 오랫동안 사역을 하셨던 최광희 목사님 오셔서 오예배 때 교사 강습회를 해주셨는데요. 저는 사실 기대하기로는 좀 더 이제 좀 구체적인 스킬과 또 어떤 그 적용점이 분명한 그 교사들이 당장 써먹을 수 있는 그 내용을 사실은 기대를 했는데 그렇지 못했어요. 그러나 제가 더 굉장히 중요한 것을 깨달았습니다. 뭐냐면 물론 지금 모든 선생님들은 지금 3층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소예배를 중고등부 아이들을 가르치지만 여러분도 어떤 면에서 또 어떤 소그룹 인도자로서 여러 가지 주님을 위한 일들을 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섬김에 있어서 노하우라든가 스킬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복음의 내용이 내 안에 십자가 복음과 은혜, 내가 죄인인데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죄 씻음 받은, 용서받은 자라고 하는 그 감격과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은혜, 그 복음의 알맹이가 내 안에 충만하지 않고서는 어떤 사람도 변화시킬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핵심적인 내용이잖아요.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편으로는 그 지난주 설교, 그 오후 예배 특강에 제가 기대했던 바는 아니었습니다만 기대했던 것 이상의 그 본질적인 내용을 해주셔서 굉장히 참 감사했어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있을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가 내 안에 들어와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가치 있는 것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율법 교사의 이야기를 또 드리면요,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왔을 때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좀 나쁜 의도로 예수님께 질문한 건데 그 대답에 대해서 예수님께 또 질문하셨죠. 너가 성경에 무엇이라고 기록된 것을 알고 있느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가 예수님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 내용을 율법 교사가 언급을 했죠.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알았지만 그 나름대로 율법적으로 노력했겠지만 잘 되지 않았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제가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했던 말씀, 그 말 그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좀 질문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예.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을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예. 몇 사람 아멘이라고 그러셨는데요. 이 말의 의미가 <laughs> 뭔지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감히 어떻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대답을 잘 못하겠어요. 물론 여러분 진심인 줄 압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잘 못하겠어요. 왜냐하면 그러고 싶지만 안 돼요. 솔직히 주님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주님 사랑해야 되는 건 아는데 잘 안 돼요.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아멘. 근데 이웃을 여러분 자신처럼 사랑하십니까? 저도 사실은 아니요, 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실 것 같아요. 어떻게 이웃을 여러분 자신처럼 그렇게 사랑할 수 있을까? 이 놀라운 기준과 수준 앞에 우리는 방향은 그렇게 자꾸 나아가지만 어느 누구도 그렇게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양심적으로 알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난주 며칠 전이죠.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제가 서울의 양재동에서 커피 브레이크 컨퍼런스, 이게 소그룹 성경 공부예요. 예, 성경 공부 컨퍼런스에 참석을 했는데 참 개인적으로 굉장히 많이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주제가 이 디도서하고요, 빌레몬서였습니다. 예전부터 성경 훈련을 우리가 하고 있지만 그것과 병행해서 좀 다른 색깔의 어떤 성경 양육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그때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커피 브레이크를 좀 만나게 됐는데 정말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주제가 디도서와 빌레몬서였는데, 디도서를 통해서도 많이 은혜 받았는데 제가 빌레몬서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과 상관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레몬서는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빌레몬이라고 하는 한 성도에게 쓴 편지인데요. 빌레몬은 굉장히 부자였어요. 그리고 그 믿음 또한 신실했어요. 집 안에 많은 그 종과 노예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빌레몬의 노예였던 오네시모라고 하는 한 그 종이 많은 그 재물을 훔쳐서 도망을 갔어요. 그래서 사람이 가장 많은 도시인 로마의 그 은둔에서 살고 있다가 사도 바울을 만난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오네시모는 전혀 다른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오네시모를 통해서 편지를 빌레몬에게 전달해주는, 그래서 이 짧은 이 서신서인데 이 빌레몬서를 우리가 빌레몬서라고 일컫는 이 서신서를 편지를 씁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내 과거의 종이었던 이 오네시모를 용납하고 용서해라. 그리고 종처럼 대우하지 말고 이제 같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한 형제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서 맞이하기를 간곡히 부탁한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령하는 것은 아니다. 너의 마음 가운데 자발적으로 그렇게 순종하기를 바란다 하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근데 그 사회적인 그 관습과 어떤 그 문화와 질서적으로는 도망간 노예는 주인이 죽일 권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빌레몬의 입장에서는 이 오네시모가 분통 터지는 일이고 그 재산상의 막대한 손실을 끼친 노예이고 용서할 수 없었던 그런 사람이죠. 그런데 이 빌레몬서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은 빌레몬도 아니고요, 오네시모도 아니고 바울도 아니었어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것이 계속해서 이 짧은 서신 내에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강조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오네시모의 손에 들려졌던 그 편지를 받아본 빌레몬이 이 오네시모를 용서했을까요? 그리고 자기 종이었던, 도망친 그 노예였던 그 사람을 한 형제요 그리스도인으로 품어주고 받아들였을까요? 이 빌레몬서에서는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은 나오지 않습니다만은 이 서신이, 이 편지가 우리에게 성경으로 인정이 되고 그리고 우리에게 오늘날까지 2000년이 지나도록 주어졌다는 것 자체가 빌레몬이 그 편지를 읽고서 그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를 용서하고 용납했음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몇백 년 전까지만 해도 많은 노예 계층이 있었잖아요. 이 빌레몬서에 은혜 받은 사람들이 많은 노예들을 해방시켜 주었습니다. 우리 힘으로 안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저 사람은 나에게 엄청난 재산상의 손실을 끼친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그를 용서할 수 있겠는가? 이 세상의 기준과 법의 잣대로 볼 때는 도저히 용서 안 되는 사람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는 얼마든지 용서해낼 수 있는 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회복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의 복음이 내 안에서 나를 오늘도 전율하게 만들고 감격시켜 나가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이고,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입니다. 왜 율법교사는 율법과 사랑의 개념을 알면서도 실천하지 못했을까요? 왜 제사장은 그를 보고서 그냥 지나갔을까요? 왜 레위인은 정말 벌거벗겨져서 그렇게 거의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서 그냥 지나갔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사람의 힘으로는 원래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의 복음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 말씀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아멘. 우리가 사랑할 만한 힘이 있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사랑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먼저 우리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그 용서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용서의 능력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복음이 먼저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사랑과 놀라운 그 사랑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면 우리 수준에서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다시 본문으로 넘어가서 참 마리아를 보면서 불평했던 마리아의 입장이 전혀 이해되지 않는 것은 아니죠. 그는 일하느라고 바빴습니다. 해야 할 일 때문에 마음이 분주했습니다. 어쩌면 마르다의 입장에서도 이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헌신이고 사랑의 실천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사랑을 조금 더 이해했다면 나의 섬김을 통해서 내 동생 마리아가 주님의 말씀을 더 듣는 것으로 인해서 언니로서 같이 기뻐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갑자기 느닷없이 이 가정에 방문을 하는 것은 한 끼니를 해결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싶어서 이 가정에 찾아오셨음을 마르다가 이해하지 않았을까요? 마르다는 열심히 잘 섬겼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의 은혜가 내 안에 먼저 채워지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은혜를 나눠주기 위해서 마르다의 집에 방문했는데 마르다는 일로 인해서 분주하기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날마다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 마음에, 여러분의 마음의 집에 방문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이 일도 해야 되고 저 일도 해야 되는 일 때문에 마음이 분주해서 내 가운데 들어오신 예수님 말씀을 들을 겨를 없이 그렇게 분주하고 정신없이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조용히 돌이켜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아마 마르다처럼 너무나도 분주하고 바쁘고 고단한 삶을 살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지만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 그렇게 너무 힘들게 살아갈 필요 없이 너의 인생을 우선순위를 중심해서 단순하게 만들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많은 것을 해내기 위해서 복잡하고 정신없이 염려하면서 살 필요 없이 그 나머지 일들은 하나님께 맡기면서 정말 해야 할 일 몇 가지에 집중을 해라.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나와의 친밀한 관계요 교제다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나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여러분 삶 가운데 많이 맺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물론 세상에서 요구하는 열매는 맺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과 별로 관계없는 열매라면 열매가 아니죠. 천국에, 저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는 열매를 많이 맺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 열매는 우리 힘으로 맺을 수 없고요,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통해서만 비로소 맺혀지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제 새롭게 삶의 우선순위를 조정해 나가야 할 순간입니다. 바쁘고 분주했기 때문에 하지 못했던, 중단했던 말씀의 묵상을 다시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게을렀던 기도 생활도 다시 용기를 내서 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나 바쁜데요. 도저히 그 말씀을 들어갈 틈이 생기지 않습니다. 너가 많은 일로 염려 근심하지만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 일만이라도 족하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너가 어떤 대단한 일을 하는 거에 나는 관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는 너에 관심이 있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죠. 오늘 마르다의 교훈을 통해서 우리는 얻게 되는 교훈은 아, 봉사보다 예배구나 라고 하는 단순한 단답이 아니라 정말 신앙의 본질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이 복음의 은혜가 내 안에 여전히 있는지, 나는 오늘도 내일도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지, 이 본질적인 내용을, 그 숙제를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 예수님께서 던져주고 계십니다. 모쪼록 삶의 우선순위를 재정비하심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많이 맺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마르다처럼 너무나 바쁘고 고단하고 정신없이 살아가기 때문에 기도할 틈도 없고 말씀 한 장 읽을 시간도 없다고 둘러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마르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 마르다야 마르다야 사랑의 음성으로 말씀하셨던 그 교훈을 우리 마음 가운데 새김으로 많은 일로 인해서 분주하고 정신없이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살 것이 아니라 몇 가지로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다라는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우선순위에 있어서 주님과의 관계 중심으로 다시 재정비해 나가고 우선순위를 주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다시 정렬해 나가는 그런 거룩한 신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떠나서는 우리는 사랑할 힘도 없고 열매 맺을 능력도 없습니다. 마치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음과 같이 오직 예수님에게 붙어 있는 성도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많은 열매를 맺는 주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을 예배합니다. 주님 사랑 안에 오늘 거하게 해주시고 내일도 주님 말씀 안에 기도 안에 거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